자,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27절에 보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모세에 대한 이야기 나오죠. 시작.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아멘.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세는 비록 보이지 않을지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놀라울 만큼 참을 수 있었다라는 것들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참았으며라는 말을. 히브리서에는요, 이런 특별한 특정한 구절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저 주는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바로 받을 것 같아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비록 보이지 않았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놀라울 만큼 참을 수 있었다라는 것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그 긴 광야에서 38년, 40년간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얼마나 많은 진짜 그 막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오는 일이 한두 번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참았다는 거죠. 인내했다는. 그래서 나중에 뭐라 합니까? 지면에서 모세처럼 온유한 자를 보지 못하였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 12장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자, 이렇게 여기서도 우리는 또 누구 부르냐? 아브라함과 모세와 이제는 예수님을 이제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러나 앞에 있는 아브라함과 모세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본을 우리가 봐야 될, 본받아야 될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인내를 한번 봐라. 따를 자가 없다. 그 앞에 있는 그 기쁨을 위해 참을 수 있었다는 거죠. 이 혹독한 십자가를 참을 수 있었다. 그럼 핵심은 뭘까요? 그 앞에 있는 기쁨이, 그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참아야지, 인내해야지 이걸로 해가지고는 이길 수 없고요. 우리는 뭘로 봐야 한다? 요게 끝나고 나면 뭐가 온다? 그 앞에 놀라운 기쁨과 놀라운, 우리가 볼 수 없는, 맛보지 못한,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그 기쁨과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요. 저 정말 한참 동안 진짜 한 5년이죠, 진짜. 5년 지금 유튜브가 뜨기 전까지만 해도 정말 정말 극심한 고난 가운데 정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이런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laughs> 지금은 이제 뭐 기독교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뭐 좋든 좋은 거든 안 좋은 거든 뭐 다 알게 될 정도로 이렇게 보고, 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리에 이렇게 앉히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해주셨다라는 것만 해도, 아, 정말 이런 것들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통해서 인내할 수 있는 거죠. 분명히 저는 그 믿음을 통해서 그걸 봤거든요. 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들을. 안 그러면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
장차 올 영광에, 지금의 받는 그 고난과 어려움은 장차 올 그 영광에 옛날 그 성경에는 족히 비교할 수가 없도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걸 바라봐야 돼요. 내 눈은 어디를 바라봐야 된다. 지금의 고난을 바라보지 말고 비욘드라고 하잖아요. 그 너머에 있는 그 고난과 그 핍박의 그 너머에 있는 그 영광에 주목하면요, 지금 겪는 거 하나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대부분 지금 겪는 여기에만 자꾸 몰두되어 있고 매몰되어 있으니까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눈이 어디가 있어야 된다고요? 그 너머에 있는. 그래서 저는 영어 단어 중에 비욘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비욘드, 그 너머, 그 너머에 있는 것. 그걸 바라봐야 됩니다. 그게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면요, 지금 겪는 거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이길 수 있는 거죠. 예수님도 그 하늘나라에 승천한 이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는 것들을 바라봤을 거잖아요. 그리고 부활 이후에 그 영광의 몸을 바라봤을 거잖아요. 그걸 바라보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약속과 경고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인내를 통해서 말씀했지만 핵심 메시지는 약속과 경고입니다. 기자는요, 이 히브리서 기자는 무엇보다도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의 그 그리스도를 딱 제시해 줍니다. 그분을 통해서 주어진 것은 유대교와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이 유대교 너희들이 강조하고 있는 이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좋은 요소들이 예수님께 가득 차 있다라는 거야. 예수님 하나만 봐라. 그분한테 모든 게 다 있다라는 거야. 더 좋은 거, 더 좋은 언약, 더 좋은 약속, 더 크고 온전한 장막, 더 좋은 제물, 더 좋은 부활 등의 표현을 통해서 이들에게 주어진 것이 얼마나 귀한 것들이 있는지를 분명하게 분명하게 나열해서 비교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이러한 더 좋은 것을 알고 난 이후에 옛것으로 돌아가는 거, 그거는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엄청난 책임과 형벌을 자초하는 일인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게 너희들이 돌아가는 이 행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두 번 못 박고 예수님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한다라고 약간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읽었죠. 이 내용이죠. 그리고 은혜의 성령을요, 욕되게 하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이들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무겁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잠시 받는 이 고난, 짧은 이 고난을 피하고 영원히 형벌 받을래? 짧게 요거 받고 나서 뒤에 영원한 영광을 받을래? 선택해라는 거예요. 그건 왜 그거밖에 안 보이냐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밖에 내 혼자 있을 때는 그밖에 안 보이는데 교회 가면요 전부 그렇게 비슷하게 또 고통받고 좁은 길 가는 사람들 눈물 흘리는 사람이 많거든요. 위로가 된다는 거죠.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여기도 그런 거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그래서 좋은 교회 가야 됩니다. 그런 교회에 가야 이 위로가 되는 것이지, 다 뭐 말씀대로 안 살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지고 세상에서 성공한 거 보면요, 괴로운 거죠, 오히려 더. <laughs> 그런 교회 가면 자기만 바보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니까 좋은 교회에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 교회에 가서 정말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가더라도 그 위로가 되고, 또 말씀으로 또 더 위로가 되고, 또 잘 가고 있구나 하는 걸 확신을 가지고 또 힘을 얻고 또 한 주 이렇게 살아내는 그 마지막 때의 신앙은 그 신앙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여러분, 마지막 때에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 메시지를 여러분 주의 깊게 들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축복 막 복받고 이런 예의 말씀 아닙니다. 그걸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해 나가는 거룩한 신부의 영성으로 지금 우리 고난이 왜 하나님 우리한테 주실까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씻어내는 거예요. 씻어내고 깎아내고 털어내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요 지금 신부로 정화하고 정돈하고 단장시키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깎아내고 털어내고 씻어낼 때 얼마나 아픈 줄 아십니까? 아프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아프지. 아유 시원해 하면서 뭐 이렇게 <laughs> 그렇게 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10장 29절에 보면요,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앞에 제가 말했잖아요. 그렇게 이들이 당할 그 형벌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지금 여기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10장 29절 시작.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아멘. 무서운 말씀이죠. 결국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며 자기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구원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재림하셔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7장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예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예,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며 끝까지 인내하며 그분의 말씀을 붙잡는 이들이 되어야 된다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믿고, 예, 그렇게 되어 있죠. 이제 믿고, 예, 순종하며, 예, 인내하며 나아가는 자. 첫 번째로 이제 약속과 경고를 하는데요. 약속의 말씀은요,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믿음.
자, 믿음인데요. 히브리서 4장 3절에 보면요. 믿음은 4장 3절하고 10장 39절 두 개 나옵니다. 믿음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3절 시작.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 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자, 히브리서 10장 39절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예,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믿음과 순종에 대해서 아까 믿고 순종하고 인내해야 된다. 이 삼박자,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끝까지 인내하라는 이것들이, 이 세 가지가 여러분 나중에 이 약속과 경고의 말씀을 주는 겁니다. 두 번째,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 순종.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특히 이게 현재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는 성도님들이 큰 힘이 되어주는 게 이 순종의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해라는 거죠. 자, 그 말씀을 통해서 이 두 가지 순종, 아까 얘기했던 거, 믿고 순종하고 인내해라는 거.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고 인내하면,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붙잡는 이들이 되어야 된다고 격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